안녕. 정며든답니다. 느닷없이 또 나왔네. <laughs> 느닷없이 왜 나왔는지 알아요? 내가 이거 정며든다는 내가 키포인트를 알려줄게요. 옛날 거랑 같이 연계를 계속 가는 거라서 <laughs> 또 갑자기 보면 얘 무슨 병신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<laughs> 이런다. <laughs> 음, 그런 건 아니고, 음, 제가 술을 좋아하잖아요. 술 많이 먹으면서, 아, 살 많이 조금만 먹어. 아니야. 옛날에도 근데 이런 얘기 그냥 할게요. 나 오늘 되게 막 슬퍼서 막 혼자 울었는데 수, 저녁 수업 가기 전에 엄청 울어, 그 거실 바닥에서 막 울어, 양말 신다고 울, 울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집에 와가지고 이제 소주 한 잔 먹으려는데 엄마 동치미가 딱 있는 거가 있는 거예요. 엄마 동치미. 아, 참고로 엄마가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, 안 돼서 제가 지금 계속 마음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. 일단. 음, 그래서 그 동치미 보니까 엄마가 옛날에 석박지도 해주고 막 너를 잊을 수 없어 뭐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런 거 했던 게 추억이 그냥 막 생각이 나서 켰어요. 음, 원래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밝게 나오려고 했는데 뭐 그냥 그날 그날 얘기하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? 그쵸? 제가 말했잖아요. 슬픔 울으라면서 또 울면 얘 또 우냐? 또 이럴 거지. <laughs> 그래서 이거 끄고 울 수도 있어. 근데 지금은 안 울 거야. <laughs> 우리 엄마가 담가놓은 건데 무슨 이렇게 뭐 누르는 거? 뭘 이상한 노란색처럼 생겼는데 막 눌러놨어. 꺼내니라고 죽는 줄 알았네. 근데 못 버리겠더라고. 그래서 내가 총총 썰었어. 총총총 이렇게. <laughs> 음. 그러니까 엄마가 어떻게 해줬는지 모르겠지만 있는 거가 약간 굽내가 나가지고 식초만 뿌린 건데 그냥 그냥 먹을만 해요. 엄마 추억하면서. 다시는 못 먹을 거니까. 그렇다고 막 썩 맛있진 않아요. 막 맛있진 않은데 그냥 추억으로 먹고 사는 거지 내가 지금. 아직 추억으로 먹고 살기에는 그건 아닌데.
저희 엄마가 수목원에 있다 보니까 비가 오고 막 이렇게 장마철 되면, 아 되면? 너 얼마나 더 오래됐냐? 아우, 씨, 대가리 진짜 씨. <laughs> 되니까 막 약간 뭐 걱정 엄청 되고 막, 아니 뭐 잘하겠지만 거기서 그런 생각도 들고, 또 뭐 자제하라니까 이제 좀 자제하고 있고 뭐, 뭐 그래요. 어머님이 해주시는 거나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엄마하고 뭐 특별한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또 이렇게 뭐 보면은 그러면은 어머니 음식 많이 드시고 맨날 후회하긴 한데 잘해 드렸으면 좋겠어요. 이상한 엄마 아니면. <laughs> 요즘 좀 이상한 엄마들도 많아가지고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딸을 힘들게 하는 엄마들도 있잖아. 분명히. 아니야? <laughs> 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밝아. <laughs> 씨. 뭐 여튼 그렇습니다. 이놈의 장마 땜시 아주 그냥 씨. 그냥 길 가다 돌고만 씨. 이제 계속 이제 뭐 그런 내 마음 안에 이제 계속 이제 슬픔이 자리 잡고 가는 거겠죠. 이제 계속.
어,
음.
전복이 영어로 뭐야? 전복이 영어로 뭐야? 전복?
음.
고초밥.
제가 항상 아플 때나 뭐 이렇게 좀 힘들 때 엄마가 해줬던 음식들이 있어요. 저희 엄마 음식은 또 잘해요. 되게 막 조림 같은 거 막 병어조림, 막 갈치조림 막 이런 거 대땅 잘하는데, 와, 그런 거 안 먹어본 지 엄청 됐다. 음, 아, 먹고 싶다.
그러더라고?
아, 참.
아니, 선생님 글씨가 너무
갈치 먹으러 제주도를 가야 되나. 그나마 제가 갈, 제주도 가면 가는 데가 있어갖고 거기 갈치가 엄청 먹고 싶어요. 제주도 고고? <laughs> 멀리 떠나고도 싶다. 당최 뭐 이렇게 막 사람들은 다 잊혀지겠죠. 근데 뭐 당사자는 안 그럴 수 있잖아. 당사자는 계속 슬프다. 근데 이거 끄고 막 계속 운다. 이제. 오늘은 그냥 짤막하게 그냥 이거 섭 저거 동치미 때문에 꿉꿉한 동치미인데 우리 엄마 거니까. <laughs>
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.
에이에스엠알. 음, 음.
저렇게 돼야 되는 거야. 응? 저렇게 돼야 되는 거야.
소주는 동치미. 다음에는 안주 많이 먹으면서 막 찍고 싶다. 하도 막 그런 걸 안 해보고 막 그래서. <laughs> 안녕.